거야? 뭐 태형이 군대 가? 왜 이렇게 울어?
아, 그냥 이 풍경을 너무 많이 보고 싶었었던 것 같아요.
너무 그리웠어? 아, 태형이 그 나중에 우리
해야죠.
그치.
네, 해야죠.
단체 콘서트 할 때 울지 말라고 이렇게 미리 형이 나오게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.
일단 다시는 안 울 것 같아요.
울어도 돼.
약간 창피한 것 같아요.
아니야, 울어도 돼.
근데 진짜 <clears throat> 멋있습니다.
아, 고맙다. 너 너무 멋있더라. 너 너무 잘생겼어.
네, 멋있어요. 네?
너 잘생겨서 기분 나빠.
형이 더 잘생겼잖아요.
아, 이런 얘기 하면은 사람들이 물어보겠니?
아이, 아니. 지금 여기에 또 우리 멤버 한 명 또 보고 있잖아요.
아, 뭐 걔도 올라오라 해?
올라오라 해.
걔도 올라오라 해? 아, 오케이, 그럼 지민이 거기 있어. 아, 오케이, 지민이 거기 있어.
7명이서 다 같이 있었을 때 그거를 상상했던 것 같아요. 그냥 상상을 안 하고 싶었는데 또 이렇게 멤버들끼리 또 7명 있는 상상을 또 하고 이렇게 풍경을 볼 거라는 상상을 하게 되니까 갑자기 약간 감동이 좀 오더라고요.
그쵸, 그쵸.
뭐 여튼 여기까지 감사합니다.
자, 물 한 입 해, 물. 저도 이제 무대 해야 되니까 태형 씨 어떻게 집에 가실 거예요?
집에 가야죠.
태형 씨 어떻게 보고 가실래요? 그럼 태형 씨 보고 가세요, 보고. 제가 태형 씨를 위해 준비해둔 게 또 있어요. 태형 씨한테 가장 앞에서 보시라고 제가 여기 의자를 또 준비를 해놨어요. 여기 앉아서 뭐 무대하는 거 좀 보다 가실래요?
저 그러면 보다가 진짜 끝까지 보면 좀 너무 뻔하잖아요. 그럼 보다가 그냥 들어갈게요.
우리 태형 씨 하고 싶은 대로 하셔. 피아노가 제 인이어에 안 들어와서 들어온다. 우리 태형 씨 뭐 노래라도 하나 할래요?
이렇게 울어놓고요. <laughs>
왜 뭐 어떻게 태형이 봄날이라도 하나.
보고 싶다. 이렇게 말하니까도 보고 싶다.